자, 오늘 주일학교 설교 제목은 뭐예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요. 자, 목사님이 교회 목사가 되면서 들었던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열심히 봉사해야 된다. 성도들하고 잘 지내야 된다. 설교 열심히 준비해야 된다. 부지런해야 된다. 이런 말일까요? 물론 그런 말도 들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은 아니었어요. 목사님이 기억에 진하게 남았던 말은 바로 이 말이었어요. 목회는 마라톤이다 라는 말이었어요. 여러분, 마라톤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1등 하는 거? 좋은 기록 나오는 거? 금메달 따는 거? 등수도 좋고 메달 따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요, 42.195km 이걸 다 뛰는 거예요. 완주하는 거예요. 지금 하는 경기에서 완주를 못하면 다음 경기에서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중간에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남들이 메달 다 땄다고 에이 몰라 중간에 이렇게 포기하면 다음 경기에 아주 나쁜 영향을 주게 돼요. 그러니 자기 페이스를 잘 조절해서 끝까지 잘 뛰어야 돼요. 등수에 못 들 거를 알지만, 기록이 나쁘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끝까지 뛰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도 이 목회를 끝까지 해내기 위해서 인내를 가지고 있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볼 때는 매일매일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이 예배를 위해서 항상 설교 준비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책도 읽고 모르는 건 배워요. 그렇게 교회 열심히 하는데도 교회 상황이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인내해요. 기도하면서 참고 견디는 거예요. 중간에 포기 안 하게 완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만 그렇게 해야 할까? 마라톤 선수만 끝까지 뛰어야 되는 걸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지 무엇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어려운 일들을 묵묵히 다 견뎌야 돼요. 공부도 운동도 학교 생활도 마찬가지. 1등하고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데 취직하기 위해서 공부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은 학생이니까, 그죠? 학생이니까 학생으로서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예요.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그 자체가 진짜 멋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빛나는 일이에요. 그럼 교회 다니는 건 어떨까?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목사님은 교회 다니는 사람, 크리스찬으로 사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자녀로 또 예수님의 자녀로 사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분명 노력이라는 게 필요해요. 교회도 계속 다녀야 되고 성경도 읽어야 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무엇이 예수님의 제자답게 사는 것일까? 이런 거 막 생각하다 보면요, 고민도 많아지고 인내할 일들도 많이 생겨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가르침 때문에 여러분 손해볼 수도 있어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크리스찬으로 사는 것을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할 거냐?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거 좋은 거예요. 하지만 제자가 아, 나 힘들어 이렇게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면 어떻게 되겠어? 중간에 아우 힘들어, 아 그만할래 라고 이렇게 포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거야. 제자로서 쓰임 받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 제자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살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야 돼. 여러분 스스로 기도해야 돼요. 스스로 기도해요? 밥 먹을 때도 기도 겨우 하죠. 스스로 성경책도 읽어야 돼. 착한 일도 해야 돼. 믿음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크리스찬의 맛을 잃어버리지 않게 그렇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어느덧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눈앞에 딱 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을 아는 모든 사람이 여러분들 칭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거랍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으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끄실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반짝반짝 빛나게 될 거예요. 오늘 설교는 여기까지.